1.
백, 아, 우리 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왔구나. 오케이.
앞에 적포탑이야.
네.
부스터 발사.
지금 나 들어갈 타이밍을 놓쳤거든?
짱나는 포탑을 부숴버렸어.
아니야, 우리가 유리해요. 우리가 유리하고 천천히 들어가요. 대신 천천히. 아니야, 이렇게 하면 유리하지 않아.
다시 싸워요.
아니야. 아니야, 쟤네 한조 존나 잘한다. 와. 쉣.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야, 그러니까 우리 탱커랑 붙어서 한번 가봐요. 지금 뭐 대리 많은 시즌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고.
이런 게 팀워크지. APM 좀 올려볼까?
쟤네 그리고 호리 살아가지고 디바궁으로 밀어도 되긴 되거든요?
아니야.
어, 쟤 한조 재수없는 새끼. 안 돼, 더 이상은 내 리버. 아, 진짜 라인 돌아야 되나? 뭐, 아니, 그때는 안 들어갔어요.
디바! 재교전 돌입!
있을 거예요. 아직 주방 안 썼거든요, 우리?
그러면 제가 가서 EMP 터트릴게요, 그냥.
그래. EMP 궁으로 뚫던지. 아, 제발.
뚫어보시지. 앞에 적포탑이야.
EMP 터트릴게요, 그냥.
EMP 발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포탑 파괴. 예.
우리 거점으로 갑니다.
그, 손불 없어?
자리야랑 거점으로 가요.
손불 없어요? 손불 없어요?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세상에.
어, 못 뚫었어?
아니야, 다시 한번 싸워볼까? 회복됐어.
아,
남은 시간 60초.
힘드네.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뚫어보시지.
왜 안 맞아, 이거. 우리 탱커 진입했어요. 디바, 디바 내가 힐 줄 수 있을까?
방어 매트릭스 가동.
나 모이라한테 물릴 뻔.
남은 시간 30초.
내 패배는 없어. 공격! 짜증나는 포탑을 부숴버렸어. 이게 잘 보라고. APM 좀 올려볼까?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호구, 호구 거점 밖이야. 깨우지 마. 아닌가? 어, 호구 거점 밖이에요. 깨우면 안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가자. 어우, 너무, 너무 슬펐어. 나 너무 슬플 뻔했어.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나도 채워줘.
이번에 가서 EMP 터뜨릴게요. EMP 뭐 했으니까.
무기 성능 최적화. 이쁘다
뒤에 포탑 깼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예.
앞으로 나오시죠.
출격 게임 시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총알 하나 놓치지 마라. 폭주!
나이스.
어, 나이스 좋아요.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어, 근데 한조 너무 잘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일단 해봐. 해킹 필요할 것 같아. 거점 들어오는 애들 덮치자. 우리 자리야 에너지 많이 모아가지고. 어. 이거 근데 싸움 길게 하려면 디바가 낫지 않아요? 한타가 길으려면?
아니지. 한타가 길어지면 라인.
내가 오빠 디바를 너무 많이, 많이 믿는 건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예. 그렇긴 한데.
흡연은 만병의 근원이에요.
근데 사실 라인이랑 비슷한 역할을 수행해야 되지 않을까.
나중에 의사 양반이 잘 고쳐주시겠지.
위치 변환 완료.
적의 공격까지 30초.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앞에 가서 누구 나온지 볼게요.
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쟤. 밍밍이. 치와와인가? 맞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치와와가 한조 잘했어.
상대 한조 또 있고요.
당신의 능력이
야, 점수
그래?
이런 게
올리는 중인가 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팀워크지.
5, 4, 3, 2, 1.
정크랫이 나온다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메르시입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한조, 애쉬, 시메트라, 메이, 뭐야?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어?
토저 던졌어, 던졌어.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정크랫, 둔피, 던졌어, 던졌어.
방어 매트릭스 장교. 뚫어보시지.
무슨 실력 좀 키우시지.
일단 둔피 잘랐고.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잘해.
제가 왔어요.
이런 게 팀워크지.
나 도는 사람 있으면 콜할 테니까 아나한테 끼워줘요.
이포는 브레이크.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아이고, 나
한조 돌았어.
나이스.
편하실 줄 알았.
한조 소리 나요.
처치.
한조 반피, 한조 반피, 한조 저 위에, 3층, 3층, 위도 자리, 위도 자리.
너무 느려.
한조, 아까 둔피 제가 있던 자리. 체력이 없어가지고.
아니야, 저 거기 힐러 없는데.
잠이 오지?
이거 힐 밴 뿌려둔게. 힐 밴이야. 걔 힐 밴.
시메트라 에피, 시메트라 에피.
저거 우리 자리야 힐 좀 해줘. 자리야 힐 좀 해줘.
뒤에 방어 매트릭스 장교.
한조 또 돌아다녀. 한조 위에서 돌아다니다 뭐 무서워요.
항상 백도는 남겨둬야지.
와.
타임.
저 운동 좀 하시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뭘 살렸어? 씨. 아나 자리 한 번만 잡을게요. 조금만 버텨주세요. 쫓지마, 쫓지마.
균형
뚫어보시지. 무기성능 최적화. 들키는 게 좋을걸?
거점으로 와주세요. 거점으로 와서 도와주세요.
EMP 발동!
방어 매트릭스 장교.
저 진짜 너무 위험해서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메카 가동.
발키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잘렸어요. 솜브라 잘렸어요.
탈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니, 이걸 지금 저를 살리셔도.
아니야, 시간만 좀만 더 빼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다시 한판 해보자고.
오케이, 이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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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살아서 빼요, 살아서 빼. 쟤네 희익이가 뭔가 위도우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왜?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아니야, 맥크리 필요해요. 솔저든 맥크리든 필요해야지.
이거 전방에서 탱커 때려줄, 아, 탱커는 아니고 전방에서 딜러줄 애들 필요하긴 하거든요.
이퍼드 파레트.
이제 밀려 들어온다, 밀려 들어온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뭐야 쟤? 정줄 났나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이퍼드 파레트. 무기 성능 최적화.
아, 죽었다.
야, 한조 존나 잘 쐈어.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를
재워버렸다. 그니까, 제발.
금방 올게.
저희 우리 궁 잘 돌고 있네요.
나 이거 딜러가 너무 많아 해가지고.
와, 근데 아까 용검 포커싱 진짜 너무 잘해줬습니다.
알겠다.
난 갈래.
참 친절하기도 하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거의 재우는 거랑 동시에 겐지가 죽었어.
공격력 증폭.
파워.
어부해주세요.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악당들 조심해.
잘 알겠습니다.
나 이거 조준경을 켜기가 너무 힘들어.
메르시 컷? 메르시 잘랐어요.
아, 너무 고마워요.
상대 한 명 나갔다.
어, 그것도 고마워요.
이퍼드 파레트.
어, 나 근데 한조한테 쫄아가지고 내가. <laughs>
괜찮아.
EMP가 있는데 EMP 쓸 각이 안 나오네. 저게.
한타 시작하면 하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뚫어보시지.
이거 상대 왜 게임 터졌지?
아니, 미쳤나봐. 한조 저 새끼 신고.
방향 무법자가 준비.
왜?
너무 잘 써서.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
폭탄.
방어 매트릭스 작동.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뚫어보시지. 아무도 날 못 막아.
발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적이 절 공격해.
이퍼드 파레트.
난 슈쟁에 있어.
아니요, 우리 지금 4대 5거든요? 할 수 있어요.
짱이지.
와, 진짜 발키리 대박.
이런 게 팀워크지.
너무 좋은 선택이었어요.
곧 올게.
아니, 제,
전투는 계속됩니다.
저 심해 장인이야, 저 새끼. 왜 저러는데? 아, 아파.
출격 준비.
어, 좋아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메르시 없어요, 상대. 상대 메르시 없어요. 메르시 없어서 못 들어올 거야.
우리도 없어, 우리도 없어. 거점 들어올 수 있는 애들 없거든요, 그래도.
뒤를 조심해.
이거 따개비가 막
확인했어.
비포는 파레트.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구 아프죠?
1분 남았어요.
순간이동기 설치됐어요. 왼쪽에.
남은 시간 60초.
방어 매트릭스 전개.
우리 발키리 있고, 나노 있고, 석양 있고, 자탄 있고, EMP 있고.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내 진정한 힘을 보여. 모두
이런 게 팀워크지. 하이라이트 작품에 나와야지.
3명 동시 처치. 남은 시간 30초.
우리 다음 턴에 EMP요.
다음 턴이 없을 것 같은데.
어, 20초 남았네. <laughs>
APM 좀 올려볼까? 비포는 파레트.
남은 시간 10초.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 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EMP, EMP. 이거 맥크리 살려줘.
동시 처치.
APM 좀 올려볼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메르시 살린다.
난 슈쟁에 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밥 자요. 아, 앉아. 아, 씨발.
밥좀 못 좀.
제발. 안 되는데? 우리 거점 갈 사람이 없어요.
아직 죽기 힘들다고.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뚫어보시지. 아니야. 탈출!
어, 쟤네 왜 이렇게 잘하냐.
천상복구 완료!
2라운드 종료.
이걸? <laughs> 이거를?
점수 2대 2.
아니야, 근데 딜러가 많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긴 해.
공수 변경.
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래도 우리 한 칸 먹으면 이기니까 해봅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솜브라기?
바스 나온다고요? 바스가 나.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
솔저가 있으면은
공격 시작까지 30초.
수양한 정신이야말로
나갔는데 남은
그냥 안 할까요?
그 아군이.
애들이 스펙이 여기 애들이 아니야.
솔직한 건 한조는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어, 치와우아랑 <laughs> 쟤네 3인큐도 나는 잘 모르겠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
5, 4, 3, 2, 1.
어이씨.
의사가 필요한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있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터널 빠른 클릭. APM 좀 올려볼까?
치와와 개피, 치와와 개피.
뚫어보시지.
치와와 컷! 아니야, 나 치료하지 말고 그냥 알아서 할게요. 애쉬가 2층에 있거든요?
이거는 막을 수 있다.
제거 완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네, 애쉬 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도와주세요.
애쉬 못 들어오게 그냥 할게요.
아,
어, 수고했습니다. 이파 왜 녹화했냐? <laughs> 힘들어하는 거 하려고, 힘들어하는 거 보려고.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조연으로 나도 나와.
궁극의 현실이에요.
<laughs> 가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내 진정한 힘을 보여. 아건 빠가 떠났지. 3명 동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저 오빠 또 킬금이네.